안녕하세요. Jang Min-ji 국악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풍물놀이에 대해 배워보려고 합니다. 징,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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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갱, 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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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덩. 마을에서 들리는 어깨가 들썩이는 소리. 현규는 마을로 다른 박질 칩니다. 농악대를 따라가니 현규의 어깨는 절로 덩실덩실, 겐지개갱, 둥두둥, 쿵덕쿵, 징. 이것은 풍물놀이를 연주하고 있는 모습이랍니다. 다양한 악기들과 멋진 의상, 그림에 쓰고 있는 모자가 보이죠? 풍물놀이를 할 때 쓰는 이 모자는 상모라고 하고 자세히 살펴보면 그 모자마다 생김새가 조금씩 다르답니다. 재주를 부리는 데 쓰이는 아주 길다란 끈이 달려있는 열두 발 상모도 있답니다. 그리고 깃발을 들고 있는 모습이 보이고 허수아비가 황금빛 들판에 서 있는 것, 그리고 사람들이 입고 있는 옷을 보니 가을인 것 같네요. 옛날 사람들은 자연에 의지해서 농사를 지었기 때문에 계절의 변화에 아주 관심이 많았답니다. 그래서 농사가 잘 되도록 하늘에 기원도 드리고 추수를 하면서 감사의 마음도 표하곤 했는데 이것이 명절이 되었답니다. 명절에는 차례를 올리거나 달집 태우기 또는 씨름, 사람들과 함께 강강술래 등 다양한 것들이 행해지는데 명절마다 또 고장마다 다양한 풍습들이 전해오고 있답니다. 어느 명절이든 또 어느 고장이든 빠지지 않던 것이 바로 풍물놀이입니다. 요즘에는 농사를 지을 때 모내기에서 벼 베기에 이르기까지 기계를 많이 사용하지만 옛날에는 일일이 사람의 힘으로 해결해야만 했어요. 그래서 마을 사람들은 서로 도와가면서 함께 일했답니다. 이때 좀 더 기운차게 일하도록 서로를 응원하는 음악이 바로 풍물놀이입니다. 모두가 쉬며 즐기는 명절날에는 그동안 열심히 연습해온 실력을 마음껏 발휘해서 더욱 신명나게 연주했답니다. 풍물놀이를 할 때는 마을을 상징하는 글귀나 그림을 넣은 깃발이 앞장선답니다. 깃발에 적혀있는 농자 천하지 대본 이라는 말은 농사를 짓는 것이 세상의 근본이다 라는 뜻을 담고 있답니다. 그 다음은 태평소를 부는 사람이 있는데요. 풍물놀이를 할 때 유일하게 가락을 연주하는 악기랍니다. 가락이라는 것은 음의 높낮이가 분명한 멜로디, 즉 선율을 연주하는 악기인데요. 태평소 소리 들어볼까요?
그 가락에 맞춰 신나게 연주하는 꽹과리, 징, 장구, 북, 그리고 소고 연주자도 보이네요. 깃발까지 든 사람을 모두 합하면 여덟 명이 그림에 나, 나타나 있는데요. 이 풍물놀이는 더 많은 사람들이 함께 즐기면서 어떨 때는 모든 마을 사람들이 즐겼던 놀이랍니다. 이렇게 마을마다 누구나 쉽게 연주하고 즐기던 음악이었던 만큼 마을의 특색도 담겨 있는데요. 그럼 풍물놀이에 사용되는 악기에 대해 자세히 살펴볼까요? 먼저 꽹과리입니다. 쇠로 만들어진 악기인데요. 음악을 이끌어가는 꽹과리는 소리가 크고 높아서 천둥 소리를 가리킨다고 해요. 꽹과리 소리 들어볼까요? 연주할 때는 이런 모습으로 연주하며 갱개갱이라고 구음을 표현한답니다. 장구는 양손으로 연주하며 침내에 쏟아지는 비를 나타낸답니다. 장구채로 다다다다 두드리는 소리가 마치 빗방울이 장독대에서 떨어지는 소리 같기도 한답니다. 장구 소리 들어볼까요? 북은 둥둥둥 힘찬 소리를 내고 마치 심장을 두드리는 것처럼 들리기도 하는데요. 그래서 옛날에는 전쟁을 할 때 앞으로 나아가라는 전진 신호로 북을 치곤 했답니다. 두둥두둥 울려 퍼지는 북소리는 하늘에 넓게 퍼진 구름 같다고 해서 구름을 상징한답니다. 북소리 들어볼까요? 마치 세숫대야처럼 보이는 이 악기는 징, 징 하고 울리는 징이랍니다. 징은 가끔 한 번씩 치기 때문에 별로 중요하지 않은 악기로 생각할 수도 있지만 다른 악기들의 날카롭고 강한 소리들을 포근하게 감싸주는 아주 중요한 악기랍니다. 징은 바람을 상징한다고 해요. 징 소리 들어볼까요? 소고 소리 들어볼까요? 한 손에 악기를 들고 하나의 채로 연주하는 꽹과리와 양쪽에 채를 들고 연주하는 장구, 한 손으로 힘차게 연주하는 북, 마지막으로는 징의 연주 모습이 보이네요. 대략적인 악기의 크기가 가늠이 되지요. 농사를 지을 때 비가 아주 중요한 요소라는 거 알고 있죠? 각 악기들마다 날씨의 변화를 상징하고 있는 악기들을 자세히 살펴보고 소리까지 들어보았는데요. 모든 사람들이 함께 어우러지며 연주했던 풍물놀이. 축제나 공연처럼 다가오지만 예전에는 마을 공동체를 단결시키는 중요한 역할을 했답니다. 풍물놀이를 통해 우리 음악의 문화를 자연스럽게 익히고 힘든 일이 있거나 기쁜 일이 있을 때마다 함께 어울렸던 우리 조상님들의 마음이 잘 전달되었으면 좋겠네요. 풍물놀이의 감상은 오른쪽 위에 카드를 클릭해서 감상할 수 있답니다. 오늘 우리가 배워본 내용을 잘 생각하면서 풍물놀이를 감상해 보도록 합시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